안녕하세요. 편집하는 아빠 차차입니다. 차차의 이지파컷 첫 번째 시간, 파이널 컷 시작, 라이브러리, 이벤트, 프로젝트 만들기입니다. Final Cut을 시작하면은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그 하위에 이벤트를 만들고 이벤트 하위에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편집을 시작해야 됩니다. 매우 쉬우니까 지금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라이브러리는 Final Cut에서 제일 큰 상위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이브러리는 파일, 그 다음에 New, 라이브러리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Save란 창이 뜨는데요. Save As에 지금 만들 영상의 최고 상위 폴더 name을 쓰면 됩니다. 저는 차차 이지 파컷으로 쓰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만들면은 먼저 Smart Collection이란 이벤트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먼저 이벤트를 한번 클릭하면은 이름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름을 오늘 1번 라이브러리로 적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생성하면 자동으로 이벤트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벤트를 따로 만들고 싶다면은 라이브러리와 비슷합니다. 파일, New, 이벤트로 갑니다. 이벤트로 가서 이벤트 name을 이번에는 2번 이벤트로 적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라이브러리 밑에 이벤트라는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젝트도 똑같습니다. 파일, New로 들어가서 프로젝트를 클릭하면 됩니다. 프로젝트 창이 뜨고요. Project name에 이번에는 이 프로젝트라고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젝트는 in event, 라이브러리 이벤트에 들어가고요. Timecode는 0으로 시작합니다. Use Custom Settings는 다음에 따로 가르쳐 드릴 거고요. 여기서 OK를 누르면은 기본적인 편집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구성되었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import 한 다음에 timeline에 끌어당기면은 바로 편집이 시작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Import media, 그리고 미국 서부 여행에서 이 영상을 하나 끌어당기겠습니다. Import Selected를 누르면은 이렇게 파일이 들어오고요. 파일을 끌어당기면은 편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파일 import하여서 기본적인 편집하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